돌고 돌아서 다시 돌아온 문명이었어요. 연말 세일로 구입한 사펑 이후 또 정착할 게임을 못 찾고 빙빙 돌고 있었죠. 난이도는 황제로 지도자도 랜덤에 지도도 랜덤으로 한번 돌려봤죠. 근데 여기까지만 해도 황제 난이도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몰랐어요. 아즈텍 문명이 선택되었네요. 저는 최초 도시는 그냥 움직이지 않고 바로 자리 잡는 것을 선호하고 있었어요. 수도를 건설하고 유닛으로 주변 정찰을 통해 적의 위치를 파악하는데 이거 저 야만족이 너무 귀찮게 구는군요. 도시를 늘렸고 세 번째 도시를 만들기 좋은 위치에 야만족이 자리를 잡았군요. 저 물량의 개척자 유닛이 털리고 말았어요. 어찌어찌 최대한 병력을 집중하여 뽑아내어 개척자도 탈환했고 저 맛 좋은 위치까지 한번 노려보죠. 도시를 계속 늘리며 주변국을 만나게 되었어요. 이제 보니 남쪽은 빙하 지역에 다른 AI가 자리를 찾지 않았군요.
세계 7대 불가사의가 있었는데
야만족만 잘 처리하면 남쪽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 병마용은 여덟 번째 불가사의라 할 수 있다.
근데 빙하 지역이라 딱히 저 지역을 먹어도 큰 영향가가 없어 고민되는군요. 시간이 좀 지나기 시작하자 공격을 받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 선병만 좀 미리 대비했다면 초반은 버틸 수가 있죠. 남쪽의 야만족을 처리하고 선빵 치던 놈을 역으로 밀어내니 이상하게 영국이 크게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저 초록색 병력은 국경을 개방하여 넘어온 병력인데 황제 난이도부터 AI의 성장 속도와 병력을 뽑는 물량이 이거 도저히 상대가 안 되는군요. 구석에서 조용하게 늦었지만 과학 승리라도 해야지 하고 있다가 친해진 영국이 동맹을 요청했고 동맹국의 힘을 받아 세계를 볼 수가 있었어요. 아직도 산업시대 전인데 영국은 이미 과학 승리가 눈앞일 정도로 사실상 패권국이더군요. 우물안 개구리였다는 사실에 절망에 빠지게 되었어요. 그래도 영국과 동맹이 되니 이제 아무도 건들지 않게 되었죠. 뭐 게임은 패배했지만 동맹국인 영국이 과학 승리를 가져갔으니 이런 경우는 완전한 패배는 아닐 것 같아요. 패권국과 동맹을 할 수 있는 것도 능력이라고 보고 있어요.
천천히 그리고 조용하게 성장했다가는 뛰어난 AI 친구들에게 이미 털린 뒤라는 것을 배우고 다시 황제 난이도로
정부의 새로운 정책을 제정하는.
지혜가 아니라
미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근데 이번에도 시작 지점이 좋지가 않군요. 추운 눈이 쌓인 곳에 근처에 야만족까지 있다니 말입니다.
좋은 도공에서
야만족 1차 공세를 막은 뒤에 바로 따뜻한 남쪽에 시카고를 건설하고 수도를 버리는 전략으로 가야겠어요. 눈이 쌓인 지형에는 식량 공급이 힘들어 도시 성장이 금방 멈추는데 그래도 저렇게 남에게 빼앗길 바에는 땅을 확보해야겠죠.
요세미티 계곡은.
이제야 좋은 도시 확장이 마무리되었어요. 이제는 새롭게 확장할 땅도 없고 도시 성장에 집중하지 않았다가는 또 전판과처럼 될 것 같아요. 여러 국가들은 뭐 쿨타임이 돌면 어떠한 핑계든 만들어서 군사력이 약하다, 다른 종교다, 문화가 낮다 등 비난하기 시작하죠. 과학 발전도 느리고 군사력도 사실상 나약한 수준이라 비난을 견디다가 적의 공격을 받으면 최대한 성벽에서 버틸 뿐이었어요. 이제 나약한 전장포를 생산하여 실전 배치했는데 적은 대전차병에 현대 보병을 끌고 오는 마당이라 도시에서 방어가 아닌 평지 전투는 답이 없었어요.
Нӕ фехъуыстон, мачи зӕгъӕд, гадзрахатӕй рацӕуӕгыл туг ныууардзӕн.
그나마 순위표에서 군사력이 왜 0으로 나오는지 꿀 빨고 있는 국가를 발견하여 공격했더니 갑자기 헬기에 탱크를 꽂더니 역으로 털리는군요.